가락시장을 지역구로 둔 배 의원을 홍보대사로 언급하는 과정에서 미스 가락시장 발언이 논란이 됐습니다. 에스엔에스에선 구시대적 발언이라는 질타가 제기됐고 민주당은 망언이라고 비판했습니다.
김문수 후보는 당의 여성 의원을 장식품으로 여깁니까?
문제의 발언은 가락시장에서 상인들을 만난 첫 공식 일정에서 나왔습니다.
변진호는 미스 가락시장 이렇게 좀 뽑았으면. 예. 그리고 홍보대사로 가락시장 홍보대사님으로 임명장 하나.
해주실 거예요?
<laughs>
예? 그래요?
홍보대사가 한 분 계시면은 굉장히 이게 홍보가 많이 되잖아요.
필요하죠.
장사가 안 된다는 상인의 말에 가락시장을 지역구로 둔 배 의원을 홍보대사로 언급하는 과정에서 미스 가락시장 발언이 논란이 됐습니다. 에스엔에스에선 구시대적 발언이라는 질타가 제기됐고 민주당은 망언이라고 비판했습니다.
김문수 후보는 당의 여성 의원을 장식품으로 여깁니까?
이준석 후보가 유세 현장에서 한 발언도 도마에 올랐습니다.
김문수 후보는 이재명 후보를 꺾을 만큼 가장 잘하는 선수도 아닙니다. 그러면은 키워가지고 미래 성장을 기대할 수 있는 선수냐? 나이 일흔넷인데 뭘 성장시킵니까?
김문수 후보가 고령이라 성장과 맞지 않는다는 취지의 발언에 고령자 비하 지적도 나왔습니다. 이 후보는 정치적 원숙기를 지났다는 표현이었다고 해명했습니다.
김문수 후보가 지금 그러면 정치의 원숙기에서 하락기에 있는 사람이냐 아니면은 발전을 도모할 수 있는 사람이냐를 지적하는 이야기였는데, 거기서 실제적으로 김문수 후보의 물리적 나이가 칠십사 세인 것은 부가적인 내용이지 제가 지적하는 내용에 크게 배치된 내용이 아니라 생각하고요.